돈이 많지는 않은데 나만 엄청 사랑해주고 나랑 잘 맞고 자상한 착한 그런 남자면 좋은 거죠. 그쵸. 돈이 굳이 많지 않더라도. 근데 사실 애 낳고 뭐 낳고 하려면 현실적으로 돈이 있어야지. 물론 여자도 돈이 있어야 돼. 둘 다 능력이 있어야 돼. 매번 얘기하지만 난 빨대 꼽는 년들 존나 싫어합니다. 남자한테 바라기만 하고 씨발 지나 하는 것도 없으면서. 난 빨대 꼽는 건 별로. 나 아가씨 때 소개팅 진짜 얼굴형이 사각 도시락이었더라고. 좀 무시했어. 지금 생각하면 예의 없었던 것 같아. 아, 오십 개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오십 개 thank you.
맞아요.
집에서 밥 삼십 세끼 다 먹는 남자를 삼식이라 그래? 어제는 꽁치김치찌개 해드리고 저녁 야식으로 피자 시켜드리고 그 다음날 메뉴 미리 말해주고 출근하시며. 나는 영양사. 용돈은 줘요? 아니 씨발 요리하는 게 좀 쉬워? 내 용돈을 주면 말을 안 할게. 용돈은 두둑히 줘요? 그럼 된 거야. 용돈을 두둑히 준다면 닥치고 그냥 열심히 그냥 밥 차리는 걸로. 아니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결혼 생활을 할 때 물론 남편이 힘든 일하고 만약에 남편이 일을 밖에서 하는 입장이라면 나는 가정에서 애 돌보고 집안일을 하는 처지라면 맞벌이가 아니라 그러면 당연히 솔직히 남편한테 삼십세끼는 아니더라도 출퇴근할 땐 최소한 밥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거를 너무 당연시 생각하는 남자들. 야, 막 밥 좀 차려봐. 반찬이 뭐 이래? 너무 당연시 여기는 거 있잖아. 그거는 좀 싫을 것 같아. 차려주다가도 씨발 밥상 엎을 것 같아. 맞벌이면은 집안일도 같이 해야죠. 그쵸? 맞벌이면 같이 해야지. 씨발 여자 말하는 법이 어딨어. 이날은 너가 돌보고 이날은 내가 할게. 딱딱 정해야지. 무슨 씨발 여자가 하녀야? 집안일만 하게? 맞벌이해도? 근데 그런 남자들 있대요. 맞벌이를 하는 입장이어도 집안일은 여자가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진 남자들이 아직도 많다는 거야. 왜 집안일을 굳이 여자가 해야 되냐고. 아직도 남자들 중에서 집안일을 여자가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진 남자들이 많다는 게 문제야. 아니 같이 맞벌이 하는 입장에서 같이 힘든데 씨발 무슨 여자만 무슨 집안일을 해. 여자 남자가 어딨어 집안일에. 같이 애 낳고 같이 키우고 애가 없더라도 같이 같은 집에서 같은 공기 마시면서 같이 숨 쉬면서 사는 마당에 좀 많은 것 같아. 청소 잘하는 남자 아니면 여자가 속 답답해서 여자가 하지 않나요? 내가 시켜야지. 난 만약에 내가 결혼하면은 같이 맞벌이 하는데 따로따로 분담하는데 제대로 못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시킬 거야. 야, 이거 이거 해. 너 왜 저거 안 해? 내가 그렇게 깨끗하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건성건성하면 따질 건 따져야지. 옆에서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게임, 게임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보는 거야. 옆에 의자, 의자에 앉아가지고 딱딱 시켜야지. 나 그리고 설거지할 때 그릇 같은 데나 이런 컵에 냄새 나는 건데 되게 예민하거든? 냄새 다 하나씩 맡아보고. 그냥 똥 싸고 물만 잘 내려주면 감사합니다 해요. <laughs> 저는 신랑이 어릴 적에 잘해줘서 도장에서 받은 검도 자랑하기에 그거 시댁에 가져와서 빡치게 하면 광나게 닦아요. <laughs> 아, 그걸로 때리려고. <laughs> 냄새 예민한 사람 있어요. 저희 집 작은 딸 밖에서 화장실 못 가요. 토할 것 같다고. 맞아. 근데 나도 밖에 있는 화장실 좀 냄새나거나 이러면은 못 써요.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있어. 밖에 있는 화장실 솔직히 깔끔한데 냄새가 나는 화장실 있잖아. 그거는 솔직히 참고 쓸 수는 있다? 참고 어떻게든 쓸 수는 있어. 뭐 휴지로 코를 틀어막든 코를 막고 들어가서 볼일을 보든 할 수는 있는데 그거는 난 못 참아. 나 벌레 공포증이 더 심해, 냄새보다. 화장실 갔는데 막 거미줄 쳐져 있고 딱 봐도 벌레가 나올 것 같은 사이즈의 그런 화장실 있잖아. 딱 문 열었을 때 느낌이 뭔가 쎄하고 뭔가 벌레가 나올 것 같은. 난 그런 데서는 불안해서 못 보겠더라고. 아, 그리고 얼마 전에 경자 언니랑 통화하는데 내가 돈벌레 나와서 전화했는데 경자 언니 방송 중이라 내가 전화 끊었거든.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알았어 이러고. 근데 이제 방송 끝나고 나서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왜 전화했냐고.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 돈벌레 나와가지고 언니 보고 잡아달라고 하려고 내가 전화한 거였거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잡았니? 그래서 내가 잡았다 그랬거든. 그랬더니 그걸 왜 잡냐면서 돈벌레 잡으면, 잡으면은 돈 나간다면서 돈벌레 있어야 집에 돈이 잘 들어온대. 자기는 돈벌레가 나오면 그냥 집에다 둔다는 거야. 어, 그걸 어떻게 둬? 그것도 다 옛날 말이지. 우리나라에만 있는 설화지. 그걸 집에다